안녕하세요. 건강의 정석입니다. 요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뚝 하고 소리 나진 않으셨나요? 아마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 증상, 사실 무릎 연골이 닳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릎 연골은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며 우리가 걷고 뛸 때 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 충격을 흡수하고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이 연골은 안타깝게도 혈관이 없고 신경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닳기 시작하면 자연 재생이 매우 어렵고 손상이 상당히 진행될 때까지 통증이 없어 모르고 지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무릎 연골 손상 증상과 원인부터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그리고 누구나 실천 가능한 생활 속 예방법까지 칠 분 안에 깊이 있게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연골이 손상되었을 때 우리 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첫째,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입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 안쪽에 찌릿한 통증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연골 마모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둘째, 무릎 붓기입니다. 관절 내 염증 반응으로 관절액이 고이고 그로 인해 무릎이 무겁고 둔탁한 느낌이 드는 경우도 많죠. 셋째, 뚝뚝 소리입니다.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나는 소리. 이게 매번 반복되거나 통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연골 손상으로 인해 뼈끼리 부딪히는 소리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증상이 단순히 노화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이가 들어서 무릎이 아픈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물론 노화는 큰 원인입니다. 하지만 젊은 층도 절대 예외는 아닙니다. 요즘 이십에서 삼십 대 사이에서도 무릎 연골 손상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원인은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에 몇 번이나 쪼그려 앉으시나요? 화장실에서 무릎을 꿇거나 바닥에서 티비를 보는 습관, 심지어 다리 꼬기와 한쪽 무릎에 체중 싣는 자세까지 모두 무릎 연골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무릎을 구십 도 이상 구부리는 자세는 연골의 정상 하중의 사에서 여섯 배에 달하는 압력을 줍니다. 예를 들어 김치를 담그기 위해 두 시간 동안 쪼그려 앉아 있었다면 그 시간 동안 연골은 내 체중보다 몇 배나 많은 하중을 받고 있는 셈이죠. 여기에 체중까지 증가하면 문제는 더 커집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늘면 무릎에는 약 사 킬로그램의 부담이 더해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즉, 오 킬로그램만 늘어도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을 무릎이 추가로 감당해야 합니다. 따라서 체중 조절만 해도 연골 손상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무릎 연골 손상은 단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일 단계는 보존적 치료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RICE요법 들어보셨나요? Rest, 충분한 휴식, 아이스, 냉찜질로 염증 완화, 컴프레션, 무릎 압박, Elevation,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이건 초기 증상이 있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거기에 소염진통제, 근육 이완제, 연골 보호제를 병행하면 초기엔 좋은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이 단계는 주사치료입니다. 히알루론산 주사는 관절을 윤활시켜 연골끼리 마찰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합니다. PRP 주사는 본인의 혈액에서 혈소판만 추출해 연골 재생을 돕는 물질을 자극합니다. 줄기세포 치료도 시도되고 있지만 아직은 비용이 매우 높고 효과도 사람마다 차이가 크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과 판단이 필요합니다. 삼 단계는 수술적 치료입니다. 관절경 수술은 손상된 연골을 정리하거나 유리된 연골 조각을 제거하는 데 사용되며 비교적 회복이 빠른 편입니다. 자가 연골 이식술은 다른 부위에서 연골을 떼어와 손상된 부위에 붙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 방법은 인공관절 치환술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연골과 뼈를 금속과 플라스틱으로 바꾸는 수술인데요. 환자 만족도는 높은 편이지만 수술 후 일정 기간 운동 제한과 재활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전 단계에서 예방과 관리가 핵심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여기부터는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것들입니다. 체중 감량. 실제로 오 킬로그램만 감량해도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다이어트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루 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도 분명 효과 있습니다. 허벅지의 근육 강화. 무릎을 지탱하는 건 바로 허벅지의 앞뒤 근육입니다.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을 강화하면 무릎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돼 연골 마모를 막아줍니다. 집에서도 가능한 운동으로는 벽에 등을 대고 앉기, 레그익스텐션, 스쿼트 등이 있어요. 충격 적은 운동 선택하기. 등산, 줄넘기, 농구처럼 점프와 비틀림이 많은 운동보다는 수영, 자전거, 평지 걷기처럼 저충격 운동이 좋습니다. 특히 물속에서 걷는 운동은 체중 부담이 십분의 일로 줄기 때문에 연골 손상자에게 매우 효과적이에요. 스트레칭과 워밍업. 운동 전후 스트레칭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무릎뿐 아니라 허벅지, 종아리, 엉덩이 근육까지 전반적인 유연성을 높여주면 관절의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무릎 꿇는 습관 줄이기. 좌식 생활보다는 가급적 의자 생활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바닥에서 생활하는 경우 방석을 이용하거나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생활 속 습관 바꾸기. 청소할 때 무릎 꿇는 자세 피하기. 쇼핑백을 한쪽 손에 들지 않고 양손 분산하기. 서 있을 땐 한쪽 다리에 무게 싣지 않기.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무릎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자가 진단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아프다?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잘 펴지지 않는다. 무릎이 자주 붓고 열이 난다? 무릎에서 소리가 자주 나는데 통증도 동반된다? 이 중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연골 손상의 가능성이 있으니 꼭 정형외과를 방문해 진료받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릎 연골은 소모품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백 세 시대를 살아가려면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관절이 바로 무릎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연골을 보호하는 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간다면 우리는 평생 건강한 걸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무릎, 제가 끝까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